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 메달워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랭크 요괴인 럭키 스네이크를 그 Y코인을 통해서 뽑다가 실패를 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그 이 랭크 럭키스네이크 요괴를 뽑는 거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 스네이크가 이 랭크 요괴이지만 뭐 치명타 확률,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댔나? 그래서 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한 마리 정도 노렸으면 하는데 잘 안 나오네요. 이 랭크 요괴치고. 그래서 지난번에는 이제 Y코인을 써서 했는데요. 이번에는 그 친구 등록을 해서 매일매일 보내서 그리고 매일매일 받아서 얻을 수 있는 키즈나 포인트, 유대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이 네잎클로버처럼 생긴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이게 삼천백칠 포인트가 모였기 때문에 이거를 써서 요괴 뽑기를 해보도록 하죠. 삼천 포인트면은 천 포인트가 십일 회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천 포인트씩 세 번 해서 삼십삼 마리의 요괴를 뽑을 수가 있는데 그 중에 럭키 스네이크가 한 마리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게 제 바람이야. 어? 근데 잘 안 나와. <laughs> 자, 그래서 도전해 보도록 하죠. 지금 이 엽전 제니도 생각보다 많이 모아놨는데요. 새로운 요괴가 나오면은 뽑으려고 지금은 요괴 뽑기를 하지 않고 조금 아껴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거는 제가 새로운 요괴가 추가가 되면은 그때 새로운 요괴를 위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전은 좀 뽑을까? 이거 별 다섯 개짜리? 이거는 좀 노려볼까요? 지난번에 네 개인가 돌렸는데 실패했죠? 하나도 좋은 거 안 나왔죠? 아, A랭크 하나 나왔구나. S랭크 왜 안 나올까? 별 다섯 개짜리인데 이거를 두 개 다 돌려보죠. 아, 이거 이거 아니잖아. 이런. 오. 자, 그럼 또 계속해서 뽑아보도록 하죠. 아, 이게 안 나오네. 자, 나와라. 아, 이번에도 아니야. 아, 이거 C랭크잖아. 별 다섯 개짜리인데 왜 이렇게 안 나올까? 좋은 게? 아, 아, B랭크 정도 나오려나? 부유냥. 아, 부유냥 지난번에도 얻은 것 같은데 부유냥 왜 이렇게 생각보다 자주 나오냐? 자, 이렇게 해서 별 다섯 개짜리 동전 두 개는 실패했고요. <laughs> 빠른 실패 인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하기로 한 럭키 스네이크를 노려보도록 하죠. 지난번에는 Y코인을 통해서 뽑았는데요. 오늘은 여기 있는 키즈나 포인트, 키즈나 뽑기를 통해서 뽑아보도록 하죠. 여기도 지금 열한 번짜리를 보면은 어, 이 랭크 럭키 스네이크가 있죠. 이거를 노릴 거예요. 그리고 보노보노도 조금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노보노 같은 경우는 제가 힐러로 쓰고 있는데 같은 요괴가 나오면은 스킬, 그 스킬 레벨? 그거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보노보노 아니면은 럭키 스네이크를 노리고 있는데요. 뽑아보죠. 아, 이게 아니지. 오케이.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열한 번을 다 기다리는 거는 좀 귀찮으니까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 넘기도록 할게요. 오야. 아, 럭키스네이크 안 나왔어. C랭크 요괴의 번호 번호도 없네요. 아, 뭐 딱히 좋은 게 없네. 얘는 뭐야? 우키우키비. 어, 얘 본 거 같긴 한데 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애가 있긴 있었던 것 같아. 아, 얘는 힐러네. 회복계. 회복형. 일단은 원하는 거 안 나왔고요. <laughs> 이렇게 쉽게 날릴 수가 있습니다. 벌써 천 포인트 날렸어. 뽑기가 아주 금방금방 사라진다니까. 자, 또 스킵하죠. 돌리고. 오야. 아, 럭키스네이크 또 안 나왔어. 번호 번호도 안 나왔어. 아, 이거 왠지 이번에도 실패할 것 같은데요. 아, 메달이 꽉 찼대. 잠깐만. 메달이 꽉 차서 좀 비워줘야 될 것 같네요. 이거를 어떻게 비우지 또? 그냥 확장을 하, 아, 확장 제니가 필요하네. 아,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은 요괴를 대충 강화하는데 쓰죠. 뭐 어쩔 수가 없다. 아, 아, 어쩔 수가 없네. 그렇게라도 일단은 버려야겠다. 자, 우사뿅이나 올려놓을까? 음, 우사뿅이나 조금 키워놓죠. 자, 이런 애들 써서 이렇게 레벨업 시켜주고요. 아, 근데 이거 안 나올 것 같아. 럭키스네이크. 오케이. 자, 그럼 한 번 더 돌려보죠. 왜 럭키스네이크 한 마리도 안 나올까? 제발! 자, 스킵. 돌려주고. 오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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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럭키스네이크 두 마리 나와줬어. 오케이, 럭키스네이크 두 마리가 나왔는데 한번 능력치를 보죠. 공격하는 거는 그냥 적에게 데미지 중자 일에 준다라고 되어 있고요. 필살기 같은 경우가 오 초간 주변의 아군에게 쉴드를 만들어준다. 쉴드를 편 아군의 체력이 높은 만큼 쉴드량이 늘어난다. 아, 얘는 필살기가 우리 아군에게, 주변에 있는 아군에게 그 쉴드를 만들어주네요. 그 다음에 체인지 스킬 같은 경우, 아, 이게 십 초간 주변의 아군의 크리티컬 발생률을 오십사 퍼센트 올려준다. 아, 그래서 이거를 쓰는구나. 체인지를 한 다음에 다른 요괴들로 필살기를 쓰면은 크리티컬 확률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나 올리기 때문에 그 럭키 스네이크를 많이 쓰는 것 같네요. 오케이, 좋아.
나왔어. 그러면은 럭키스네이크를 조금 키워보죠. 자, 일단은 럭키스네이크 레벨을 올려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쓰고, 오케이. 잠깐. 아, 이게 애매하네. 자, 일단 이거 대형 경험치 구슬 하나 쓰고요. 자, 십오가 됐죠? 그 다음에 rank up을 할 수가 있잖아요. rank up을 해주도록 하죠. 어, 럭키스네이크 어딨냐? 네, rank up 하면은 그 필살기나 그런 기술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 이제 랭크만 올릴 수 있어요. 오케이, 다섯 마리 채워줬고요. 레벨 이십. 아, 근데 럭키 스네이크는 랭크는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뭐 스테이지 깨는 거니까. 랭크는 나중에 올리고 스킬이나 올리죠. 오케이, 스킬이 아까 럭키 스네이크가 한 마리 더 나왔으니까 하나 더 올릴 수가 있잖아요. 자, D랭크의 럭키 스네이크에 럭키스네이크 어디 갔냐? 응? 럭키스네이크 어디 있어? 아, 맨 위에 있나 보지? 오케이. 근데 이거를 올리고 싶은데 저는, 아, 이렇게 고르고 올리면 되는구나. 그러면 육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네. 그래도 해보죠. 어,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육십이 퍼센트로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럭키 스네이크를 데리고 한번 보스를 잡아보도록 하죠. 무시시 무사를 그냥 잡아보죠. 지금 럭키 스네이크가 레벨이 그렇게 제가 조금 올리긴 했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초난이도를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초난이도를 해볼까요? 이렇게 이걸로 해보자. 자, 이걸로 해서 여기다가 럭키 스네이크를 넣어주고요. 보노보노 필요 없겠지. 힐러? 힐러 없어도 되겠지? 좀 걱정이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음, 해보죠. <laughs> 그 럭키 스네이크로 체인지 하면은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서 치명타가 과연 얼마나 잘 나오는지, 아까 몇 프로를 했죠? 육십 몇 프로? 그러면 반 이상은 나와야 될 텐데 보도록 하죠. 그렇게 잘 나오나. 자, 일단은 필살기를 쓸 때까지 조금 기다리죠. 좀 얻어맞고 있다가 어, 백기공주를 꺼내고 그 다음에 럭키 스네이크를 꺼낸 다음에 필살기를 동시에 쓰도록 하죠. 자, 일단 로브냥은 그냥 써주고요. 오케이. 자, 버프를 걸어주고, 오케이.
자, 치명타 올라갔고요. 확률이. 자, 과연. 오오오, 잘 들어간다. 오, 치명타 잘 나온다. 잘 나오는데 그렇게 잘 나오진 않네. 그 스킬, 스킬 레벨을 더 올려야 좋을까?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아, 근데 그 필살기 쉴드 만들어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얘 한번 바꿔, 버프 걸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아, 모르고 버프를 먼저 걸었네. 일단 필살기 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치명타는 확실히 잘 나오네요. 아, 이거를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뭐 금방 잡을 수 있겠다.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랭크 요괴니까 우리가 요괴 뽑기를 통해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뭐 돈 쓰면서 얻을 수 있는 요괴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럭키스네이크 그냥 한 마리 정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보스전 같은데 쓰면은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잠깐 잠깐 나 아프다. 오케이, 버프 좀 걸어주고. 자, 필살기를 써주죠. 보스전 할 때 괜찮은 것 같다. 쉴드를 만들어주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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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런 버텼어. 뭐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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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 너무 대충 싸웠다. 근데 그 럭키스네이크 키우고 그 다음에 좀 연습하면은 보스 잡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지금 거의 죽기 전이긴 한데 내가 약간 좀 조심해야겠다. 이거는 깨야지. 그래도 안 하던 방식으로 하려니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잘 안 돼. 아, 이거를 어떻게 잡지? 근데 지금 체력이 없는데 내가 요괴들이? 자, 필살기 쓰고 도망갈 거야. 도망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안 돼. 잠깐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야, 쉴드 저거 조금 남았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 큰일 날 뻔했다. 럭키스네이크 쓰는 거 보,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나 죽을 뻔했어.
자, 오케이. 지금 수라몽도 뭐 레벨을 끝까지 올리지 않아갖고서 뭐 그렇게 세지가 않은데요. 어, 나중에 뭐 세지겠죠? 어? 거기다 합성 아이템 나왔어. 합성 아이템 맞나? 아닌가? 망토, 잠깐만 아이템을 볼게요. 뭔가 좋은 게 많이 나왔어. 지명수배 요괴도 나왔고요. 이 아이템 어디다 쓰는 거야? 자, 자, 자. 아이템 아니구나. 장비. 장비 방어력 십이 퍼센트, 불타는 망토. 아, 근데 이거는 합성 아이템 아닌가 보네? 합성 못하나? 음... 아, 합성 아이템 아니네요. 그냥 아이템이네. 뭐 좋은 거 아니었네. 에이, 괜히 좋다 말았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럭키 스네이크라는 요괴를 얻어보고 또 이렇게 보스전에서 사용해 봤는데요. 제가 다음번에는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면은 럭키 스네이크를 더 잘 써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